네, 안녕하세요. 김은수 피디이고요. 오늘은 봉사자 모임을 하기 위해서 가톨릭 문화회관에 왔습니다. 매달 첫째 주 일요일에 봉사자 모임, 그러니까 미사를 진행하고요. 회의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짜잔, 오즈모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얼른 가서 미사 전에 카메라 설치하고 에스컬레이터 설치를 건의해봐야겠어요.
Who have observed his law. Seek justice, seek humility.
Letter of Saint Paul to the Corinthians.
저희 봉사자 미사에서는 여러 가지 언어로 미사가 봉헌됩니다. 왜, 왜 피하시죠? 그래서 독서, 화답송, 보편 지향 기도가 여러 가지 언어로 각자 담당 봉사자분들께서 봉헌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처럼 언어 능력이 조금 아쉬운 사람들은 구글 번역기를 열심히 참고해서 미사를 봉헌해야 합니다. 아니, 옆에서 자꾸 웃으셔가지고 좌절을 하고 웃고 계시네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이제 점점 피부로 와닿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뭐라 적으셨어요?
찍지 마.
<laughs>
찍지 마.
어,
당근에서 또 먹어왔어요.
당근에서?
새 카메라를 당근하셨군요.
당근에 당근에 이 사람이 이걸 사용을 못하겠다고
라떼랑 다르구만.
<laughs> 보통 그렇게 <laughs> 일본 가져가시나요?
올려가지고 잘 됐다. 잘 됐다. 이거 가져가려고요.
음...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신부님?
영, 영, 이게 영더라고요.
<laughs> 자꾸 옆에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신부님?
금붕어처럼 나오는.
삼백육십 번. 어, 나 얼굴 너무 동그랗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쪽이 더 큰가 봐요, 렌즈가?
어, 끝났나 보다.
저희가 미리 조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었는데 이게 지금 앞에 있는 재료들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유롭게 배경지나 스티커 붙이시면서 꾸며주시면 되고.
안녕하십니까. 이거는 왜 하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맨날 명찰을 매달 하니까 좀 더 예쁘게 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그리고 그렇죠.
네. 아, 개성을 담아서.
그리고 이면지의 사용을 줄이는 그런 의도로 제작한다고 합니다.
아,
맞나요?
맞, 맞습니다. 너무 맞는 말이고요.
뭐가 예쁘다고 이렇게 꽂아주셨나?
잘 만드시는데요?
하이.
별 얘기 안 했는데 막 웃으시더라고요.
이거 돌면서 해도 되고.
신부님, 신부님한테 딱 맞는 제 스티커를 찾았습니다.
하디스크 안, 하디스크 안 쓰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아,
겨울도 지금 봄인데.
겨울 있잖아요.
이거는 가로로 돼 있네요. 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